안녕하십니까. 저는 포항의 영일대 해수욕장 뒤편에서 사무실을 운영하고 명리학을 연구하고 있는 백상입니다. 제 호가 백상인데요. 백자는 편백나무 백자에 상은 평상상자입니다. 넓은 평상에 다 모여서 이렇게 학문을 연구하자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삶의 그 지혜를 띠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그 사주, 신수, 궁합, 택일, 작명 등을 수시로 그 상담을 하고요. 또 이 학문을 연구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강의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 보면 철학관이라고 하죠. 철학관. 그 다음에 철학관하고 또 비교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점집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철학관과 점집의 차이는 뭐냐? 철학관이라고 하는 거는 학문적인 근거에 의해서 연구하고 그걸 근거로 해가지고서 사주를 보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점집이라고 하는 것은 신점, 다시 말해서 신의 능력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점집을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이 학문적인 어떤 그런 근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어도 본인이 모시는 그 신의 어떤 그런 능력으로 인해서 그 사주를 보는 거기 때문에, 철학에서 보고 있는 그 사주에 대한 풀이는 그 풀이하는 방법이 한 가지 사안을 가지고도 그것이 이제 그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하는 측면에서 이렇게 철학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점집에서는 맞다 안 맞다 하는 것을 더 정확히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뭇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점집으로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그 신내림을 받거나 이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쉽지 않고요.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이 학문을 통해서 접근을 함으로써 이 사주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알고 있는 <clears throat> 사주학이라는 것과 명리학이라는 것과 또 추명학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용어가 사뭇 다를 뿐이지 실제로는 같은 내용이에요. 우리가 명리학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중국에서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용어가 되겠고, 이 추명학이라고 하는 것은 일본에서 사용을 하는 말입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사주학이라고 합니다. 이 사주학에 대한 그 근원적인 어떤 그런 과 그 발전에 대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 결국은 이 주역에서 나왔는데, 주역에서는 이 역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역을 연구하는 건데 주나라에서 시작되었다고 해서 이제 주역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결국은 역이라고 하는 거는 이 위에는 날일자, 밑에는 달월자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서 결국은 사물을 음양의 이치를 기준으로 기본으로 해서 이것이 연구가 되고 발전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주역을 통해서 이제 그 동양 철학의 이제 그 바탕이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 사주학을 공부하게 되면 결국은 어떤 거를 가지고 공부했느냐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평명리를 기준으로 하는데, 물론 이제 세부적인 것은 뭐 또 학문적으로 이렇게 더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 그 부분은 이렇게 짧은 시간에 설명드리지 뭐 하겠지만, 어쨌든 일단 사주를 구성을 해놓고 그 사주가 뭐 그 용신을 기준으로 하느냐, 아니면 생극제화를 기준으로 하느냐, 격국을 기준으로 하느냐, 또는 뭐 조후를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그 학문의 갈래가 이렇게 좀 구분되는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당나라에서부터 해가지고서 이제 이호중의 그 이호중 명서를 그 근간으로 해서 자평명리, 서거이가 쓴 자평명리, 그 다음에 그 자평의 그 명리를 이론적으로 체계를 해서 이렇게 이론과 신뢰를 하게 된 뭐 연해자평, 연해자평, 뭐 아까 말씀드리신 뭐 자평명리, 그 다음에 뭐 격국을 주로 좀 많이 이제 하게 된, 사용하게, 정립을 시킨 명리 정종, 그 다음에 용신을 위주로 하게 되는 뭐 적천수, 뭐 이런 여러 가지 학문적인 그 이론을 바탕으로 이렇게 발전된 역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중국에서 발전된 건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느냐? 실질적으로 중국에서 뭐 이렇게 당나라에서부터 해가지고서 내려와서 뭐 그 당사주까지도 이렇게 나왔지만 실제로 당사주는 우리가 잘 아시는 그 달마대사가 이렇게 만들었다는 그런 설도 있고요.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당나라가 이제 삼국 통일 시대에 해당되지만 고려시대, 조선시대를 거쳐서 이제 주역으로서 이렇게 연구가 되고 있었다가 실질적으로 이제 일제강점기 시절에 이 주역으로 일하고는 학문이 사실적인 이제 정신적인 어떠한 그런 그 말살 정책에 의거해서 못하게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것이 이제 침체기로 접어들다가 우리 대한제국 시절에 이제 우리의 그 이석영 선생이 그 사주첩경이라고 하는 이제 책을 이제 이렇게 편찬하시게 되는데, 우리 이 사주첩경이라고 하는 것은 명리학계의 동의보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결국은 이제 독창적인 것은 아니고요. 그 중국에서 있는 그러한 도서들, 다시 말해서 명리종종이라든지 연해자평이라든지 적천수, 뭐 삼명통해, 궁통보감 이런 거를 참고해 가지고서 이제 일반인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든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이석영 선생은 그 한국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유명한 일제 강점기 시절에 유명한 본명은 아닙니다만 온몸이 하얗다고 그래서 이제 전백인 선생이 그 밑에 이제 그 장님이신 김선영 선생이 제자가 되고, 그 김선영 선생의 제자가 이석영 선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석영 선생이 대한민국의 그 역학을 현대화하는 데에 선구자 역할을 하였고요. 그 제자분 중에 이제 이병렬 선생이 계신데, 이병렬 선생이 이제 실증 철학으로서 이론과 실례로 이제 이 철학을 좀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크게는 우리 한국에서는 그 사주첩경에는 생극제화의 이론으로 이게 발전된 그런 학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신론을 이제 대표로 하는 이제 그런 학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후 또는 또 물상론을 이용을 해가지고 사는 그런 학파들이 이제 좀 구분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맞다 틀리다가 아니고 결국에는 용신론, 조후론들도 생극제화를 하고 있는 그런 속에 다 포함이 된 거고요. 용신론을 위주로 하더라도 나머지 것도 다 고려를 하기 때문에 어느 하나 소홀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타까운 거는 생극제화가 맞기 때문에 용신론은 하면 안 돼 라든지, 용신론을 하기 때문에 다른 쪽은 그거는 뭐 이렇게 무시해도 돼 라든지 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학문을 이렇게 좀 두루 이렇게 섭렵을 하셔서 그 중에서 이제 본인한테 가장 적합하고 맞다고 판단되는 그런 부분들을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결국은 이제 같은 사주를 놓고 보더라도 어떤 면에서 어떤 이론을 갖고 접근하냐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지만, 근본적인 것은 내가 그것을 보는 것이 시각적으로 본다는 것보다도 사주에 대한 부분들이 마음의 눈으로 이렇게 봐서 학문을 연구하는 것을 이 입장에서 보신다 그러면 훨씬 그 부분들이 좀 진솔되게 진정성 있게 그렇게 사주가 풀이가 될 수 있다고 봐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이제 기초적인 거에서부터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